우리가 이제 운동을 하기 전에 제일 먼저 해야 되는 게 뭐냐면 호흡이에요. 호흡 중에 제일 중요한 거는 국소적으로 우리가 폐를 움직이지만 폐만 움직여 갖고 우리 운동을 하면 우리 호흡을 전신으로 돌리기가 쉽지 않아요. 그렇기 때문에 폐로 운동하는 거지만 주변에 발부터 머리끝, 손끝까지 다 이용하는 방법을 지금 알려드릴게요. 두 발은 아까 매트에서 있듯이 두 발 사이에 발 하나 정도 들어갈 정도로 벌려주시고요. 그러면 그 발과 일직선으로 올라오는 이 무릎도 마찬가지로 제 위치에 있어야 된다는 거예요. 그러면 그 무릎에서 골반까지 사십오 도 각도가 잘 떨어질 수 있게끔 위치해 주시고, 골반의 위치도 마찬가지예요. 양쪽의 골반이 정렬을 이루고 있는지를 보셔야 되는 거예요. 그 다음에 이제 척추의 정렬, 그 다음에 어깨도 안정이 되어 있는지, 양쪽 어깨가 올라가 있는지 내려가 있는지 잘 보셔야 된다는 거예요. 그 다음에 목이에요. 목이 오른쪽으로 되어 있는지 왼쪽으로 되어 있는지 그것도 확인하셔야 돼요. 귀와 어깨가 어느 정도 각도로 기울어져 있는지 아닌지 그걸 확인해 주시고 난 다음에 턱이 들렸는지 내려졌는지 확인해 주시는 게 제일 중요하다는 거예요. 이게 필라테스 자세예요. 기본 자세. 그럼 우리가